이거구나. 이게 바로 다음 단계 가는. 어? 뭐지? 먹는 건가? 아, 이거 물 담는 거잖아. 자, 한번 가볼까? 계속 직진할까? 안녕? 나는 개세다고. 미안한데 이거 캔다 얘들아. 수고. 얘들아 미안. 너네 찌질한 거 알거든. 아! 보스 소환했다. 얘들아 안녕? 니들끼리 싸우거라. 어, 나 간다. 니들끼리 잘 싸워. 안녕. 후! 안녕하세요 형님. 저 왔어요. 형님 저 또 왔거든요. 형님 반갑습니다. 형님 Hi. Hi 형님. 하하, 웃는 게 얼마나인지 보지. 간다 간다. 형님 하! 형님 hi! 하하하하하하. 형님은 저한테 되지 않습니다. 미안하지만 저는 싸움의 신이거든요. 하하하하하하. 아프기만 할 겁니다. 어, 분신술! 아까부터 쓸 줄 알았죠? 형님 분신술 잘 쓰시더라고요. 하지만 전 아프지 않아요. 아, 분신술 또 쓰셨나요? 형님 이거 좀 셉니다. 형님 이번 거 좀 셉니다. 나가겠습니다 형님. 형님 좀 세십니다. 형님 이번 거 좀 셉니다. 형님 미안한데 저 형님한테 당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당하지 않아요. 스크린샷 찍어놨어요. 오! 어, 야, 이번에 상자가 두, 두 개? 이번에 상자가 두 개? 어? 어! 소리에 뭐 이십오 개! 이십육 개? 야, 다음 형님 찾자. 다음 형님 찾자. 다음 형님 찾자. 다음 형님 찾아. 야, 다음 찌질이. 다음 찌질이 나와. 다음 찌질이 나와.
자, 하, 어, 이것들이? 난 토르다. 나는 천둥의 신 토르라고. 난 천둥의 신 토르다. 니들이 날 상대할 사람이 아니야. 난 토르다. 난 토르라 했다. 너희들이 내가 공격할 수 없다. 미안하지만 이미 이건 끝나간다. 이미 네 친구들은 다 저세상으로 갔다. 너희들도 갈 곳, 가고 싶냐? 너희들도 저세상으로 갈래? 이것만 캐면 된다. 됐다. 하하, 고기구만. 음, 맛있게 먹게. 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나는 세다. 난 세다. 난 약하지 않아. 난 약하지 않다고! 난 약하지 않아. 나는 토르야. 나는 어벤져스의 토르란 말이다. 너희들한테 죽지 않아. 알겠냐? 나는 바로 보스방으로 넘어갈 거야. 어떻게? 여기서 이걸 캐서 이걸 캐고 이걸 먹을 거지. 그리고 행님 앞으로 걸어간다. 안녕하십니까? 안녕? 나 다시 왔쭝! 나 다시 왔죠, 형님. 나 다시 왔죠! 나 다시 왔죠! 나 다시 왔죠! 하! 하! 하하! 점프샷, 점프샷! 우후! 아, 아파. 형님, 이거는 맞으십시오! 하하하하하하! 오! 신발을 얻었다. 음반도 얻었다. 좋아. 새로운 아이템이다. 안녕히 계십시오. 저 갑니다. 어머, 어머나, 어머나. 저 가기 싫어요. 어머, 거미잖아. 내가 토르야, 이 새끼야. 어? 내가 이 토르다.
나도 저렇게 되겠지? 나도 저렇게 되겠지? 조심해야겠어. 나도 저렇게 될 거야. 나도 저렇게 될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나도 저렇게 될 수도 있어. 어, 나 이백오십육까지 올라왔어. 자, 이제 바지만 모으면 된다. 응? 오딘! 어, 오딘이 쩌는 거 아니야? 로키다. 어, 나 로키야. 이거 토르모드 아니야? 토리, 토르모드? 어? 오딘. 오딘의 글러브. 어? 풀 세트이다. 글러브가 아닌가? 오! 어! 나는, 어, 포세이돈의, 어! 나는 지금부터 형님을 또 찾는다. 형님 찾으러 간다. 형님, 어디 계십니까? 형님. 한 번 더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형님 한 번 더 잡습니다. 이게 몇인데? 어? 야, 이거 이백오십육 넘어서 튕겼어요. 아, 이거 이백오십육 넘기면 튕기십니까? 그렇군요. 튕기는지 몰랐네요. 아, 이백오십육이 넘으니까 자동으로 튕기네요. 여러분들, 몰랐네요. 다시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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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다, 하이. 어? 이미 생긴 것 같다? 아니네. 다른, 다른 장소로 가야겠어. 이 장소가 좋겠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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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왜 불 붙어? 어? 잠깐만. 설마 나의, 설마 나의 아이템이, 어? 야, 던전이 매우 커졌다. 날 알아본 건가 이제? 이제 형님도 나를 진정한 상대로 봐주신 것 같다. 이제 나 형님도 나를 진정한 상대로 봐주신 것 같아. 하하하, 아프지 않아! 하하하하하하! 나는 토르다! 불을 지배하고 있다! 형님도 나를 드디어 상대로 봐주시는 것 같아. 신난다. 미안한데 너희들 아무렇지도 않다고. 나는 이런 거에 아파하지 않아. 난 토르니까. 자, 또 어딨냐? 하하하. 신나는데? 신나? 매우 신나. 아프지 않아. 자동 공격이야. 버그 쓰고 있단다. 내 내구도도 왠지 빨리 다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이런 쓰레기를 형님께서 남겨주신 건가? 앞이 보이지 않아. 하, 정말 대단하시다 우리 형님. 날 이렇게 무시해도 되는 건가?
미안한데 얘들아, 나 안 아프다니까? 얘들아, 너네만 아플 뿐이야. 얘들아, 말했지. 너희들만 아플 뿐이라고. 난 아프지 않아. 나의 목표는 오직 하나. 비벽 부수기다. 자, 이제 죽여볼까? 또, 또! 길은 어디지? 정말 템도 찌질하게 숨겨놨구만. 참 이상한 걸 숨겨놨어, 템도. 난 줄게 이거밖에 없는 건가 결국? New dungeon. 어? 아 뭐야, 스트로베리 시드잖아. 필요없어. 일단 이걸 다 부셔주자. 아 정말 이거밖에 없어. 나 아픈데? 미안한데 다들 길 좀 터줄래? 길 터, 길 터! 길 트라고 이 자식들아. 길 트라고! 길 트라고 하지 않았느냐! 길 트라고 하지 않았느냐! 길 트라고 하지 않았느냐! 난 지나가야 한단 말이다 이곳을. 누굴 만나러? 바로 니네 형님을 만나러 내가 왔다. 안녕하십니까 거미 형님. 거미 형님, 내가 형님을 잡을 겁니다. 이제 대장의 자리를 저한테 넘기셔야 돼요. 안 그렇습니까 형님? 대장의 자리를 저한테 넘기셔야죠. 활활 불타오르는 제 욕심 안 보이십니까? 형님은 대장을 너무 오래 하셨습니다. 형님은 대장을 너무 길게 하셨어요. 이젠 제가 뺏을 겁니다, 그 자리. 이 자리는 제가 뺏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싸움을 시작하죠. 호! 어, 어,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역시 형님은 대단하셔. 나를 이렇게 죽이는 건가? 역시 형님은, 역시 형님은 대단하셔. 형님은 역시 대단하셔. 날 이렇게 죽이려고. 형님은 대단하시다. 이래서 형님이었나. 하지만 자기 꾀에 당했다. 하지만 자기도 자기 거미줄에 느려지는구만. 한없이 약할 뿐이야 자기 거미줄에게. 아하하, 미안한데 아줌마. 이젠 아줌마라 부르겠어. 어이 아줌마, 일로 오시는 게 좋을 텐데요. 아줌마 한번 죽어보셔야죠. 어후! 거미 친구를 소환한다 이건가? 거미 친구를 소환하시는 건가?
미안하다. 거미는 소환할 수 없어. 거미는 당신을 소환할 수 없어. 이미 내가 매수했기 때문이지. 거르! 자, 잡는다. Good! 됐다. 자, 한번 어떤 아이템이 있는지 확인을 해볼까? 헛! 아, 이거밖에 없는 건가, 결국. 결국 줄 건 이거밖에 없는 건가? 엄마. 아, 이거 신발이 문제인가, 지금? 잠깐만. 이거 힘이 투가 붙거든요? 신발을 빼자. 이거 너무 신발 복잡하니까 신발을 빼자. 야, 비켜. 다 비켜. 새로운 보스 찾으러 갈 거니까. 이거 신발이, 신발을 빼야겠어요. 뭐가 신발이지, 근데? 신발이 문제가 맞, 맞을까? 신발이 문제였어. 신발은 그냥, 그냥 신발을 끼고, 그리고 상의를 바꾸자. 이게 힘이 붙어있네, 상의에. 아, 상의에 힘이 붙어있네. 그 다음에 하의 입어주고, 신발을 벗어야 되나? 아, 신발을 신어야겠지? 그래, 신발을 신자. 신발을 신어야 돼. 신발을 신어야겠어. 하지만 신발을 어떻게 만들지? 나무가 없는데? 아, 뽑아야겠어. 난 지금 싸우고 싶어. 난 지금 완전 아무 신발이나 그냥 입을 거야. 그리고 다시 싸울 거지. 좋아. 이번에는 과연 어떤 형님일까? 과연. 아, 뭐야. 어? 갑자기 거미 형님들밖에 없다? 야, 일단 이런 애들 다 스킵해. 나는 니네 따위 상대할 시간이 없어. 미안한데. 바로 거미 형님한테 갈 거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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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미안. 바로 거미 형님한테 간다. 거미 형님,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얼마 만에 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얼마 만에 보는 거죠, 저희가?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말이죠. 아직도 이런 애들을 부하로 키우고 있었단 말입니까? 형님의 성으로 제가 찾아왔습니다, 직접. 그럼 지금부터 한번 대결을 시작해볼까요? 한대요. 저에게는 아직 한기가 남아있단 말이에요. 한기를 좀 없애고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죠. 한기를 좀 없애고 게임을 시작하죠.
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형님, 반갑습니다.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제가 바로 당신의 동생을 죽인 범인입니다. 우후! 안녕? 나는 힘이 투라고! 야, 힘 투니까 어때? 아까보다 강력해졌지? 하하하하! 너희들은 별것도 아니라고. 모자를 얻었네? 모자를 얻었어.